주의 선하심과 진실함을 닮기 원해. 그의 빛으로 나갈 때 그 성품 닮아가네. 빛을 닮아갈 때 주가 주신 자유함으로 옳은 대로 돌아와서 별같이 비추네. 빛으로 비추시네. 빛으로 비추시네. 어둠이 들어가고 나를 숨은 허물에서.
할렐루야, 예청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모두 구원할 영혼들을 향한 전하는 자의 사명을 함께 감당합시다. 예수님의 지상명령은 오늘도 우리에게 살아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의 모습으로 삶이 곧 전도지가 되어 여러분의 주변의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으로 감동시키는 그러한 역사가 총력 전도의 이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역사로 함께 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샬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마지막 숏드라마 시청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이번 때는 5목장이 남아서 2목장, 3목장이 각각 한 조가 되어서 각각 하나의 쇼트드라마를 제작해 주면 됩니다.
그럼 바로 뽑아보겠습니다. 먼저 두 조를 뽑아볼게요. 조영현 리더님.
네, 다음으로 장지은 리더님입니다.
이렇게 두 목장이 하나의 숏드라마를 제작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마지막은 그냥 바로 펼쳐보도록 할게요. 정혜농 리더님, 그리고 마지막은 김예은 리더님까지 이렇게 세 목장이 하나의 숏드라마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현우 리더님,
화이팅!
화이팅!